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아재 마이클입니다. <laughs> 오늘 백제에서 금속탐지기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청양과 부여 근처에 있는 탐사 자리인데 오늘 갈 고개는 아주 아주 옛날부터 썼던 고개요. 백제 시대 때부터 이 고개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저랑 장인어른은 이 고개와 여기 옆에 있는 그 조그만 고개에서 탐사를 해보고 있는데요. 백제 시대 문화재 나오면 당연히 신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건 다시 박물관으로 넘겨줘야지. 지금 여기서 이게 할만한 신호가 나오는데 혹시 모르니까 사십짜리인데 이거는 쓰레기라면은 미안하죠. 야, 이게 처음부터 화폐라면은 오오오 곤방대, 오 곤방대. 아빠 이거 봐봐, 곤방대. 우와, 우. <laughs> 이게 안에 있는 흙을 한번 빼볼게요. 잠시만요. 여기 봐봐요 여러분, 안에 까만 부분 보이죠? 그거는 그 당시에 이 조선인이 폈던 tobacco예요. 가끔 이런 옛날 곤방대를 찾으면은 tobacco 남아있거나 타르, tar, T A R 그런 까만 tar 남아있어요. 이거는 여기서 찾았기 때문에 이 근처에서 그 잎부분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찾아볼게요. Let's go. 곤방대 파이프 부분은 여기 있었고 근처에서 비슷한 신호를 찾아봐야 돼요. 가끔 그 잎부분은 다른 금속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신호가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근데 보니까 없, 없네요. 없네요. 뭘 찾았어요? 오케이. 이 조그만 봉 넘어가야 돼요. 고개에 도착하기 전에 신기한 발견 되면 카메라를 꼭 키도록 하겠습니다. 뿅! 고개에 다 왔습니다. 여기 바로 위에 특별한 소리 나왔습니다. 저를 위해 기도해주세요. 이야, 여기 흙은 다르네. 경기도랑 어디냐. 오케이, 제발. 어어어, 제발 제발. 오, 동전. 어따, 엽전이다. 하나, 둘, 셋.
어우,
이야, 상평통보.
아, 좀 특이하네.
이거 딱 보면은 좀 귀한 편. 호주 주전소 당일전. 이거 귀한 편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 이 사람들은 제 영상을 보고 아니 저 동전을 자꾸 뭐하냐, 막 팔어? 뭐 팔 수 있어요? 막 뭐 일단은 팔 수는 있긴 하는데 저는 절대 안 팔아요. 저는 이거 수집하면서 연구를 해요. 다양한 상평통보를 수집하는 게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안 팔고 옛날에 조금 팔았지만 팔았을 때는 좀 마음이 아팠어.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와, 크, 크다 크다 크다. 이야, 아까 제가 찾은 거 뭐요?
우와, 상평통보. 여기 괜찮지 아빠? 여기 자리. <laughs> 호자인 것 같아, 호자. 어, 맞아. 이거는 호조 주전소 천칠백삼십일 년. Yes. 호전을 찾으면 기분 어떠세요?
기분이 good.
<laughs> 봐봐, 봐봐. 와, 이거 그만 그만 그만. 바로 위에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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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나왔어. 또 엽전이야. 이야, 요거 봐봐. 개성 거, 개성. 여기 대박이야. <laughs> 개성 천팔백삼십육 년. 봐봐, 여기 이렇게 별로 깊지 않은 자리에서 나오는 거예요. 눈으로만 탐사해도. 저거 봐봐요. 우와, 세븐 샴페인. 이거 되게 오래된 병 아닌가요? 여기서 좀 신나게 탐사하고 나오면 카메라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우후. 길 위에 귀여운 신호 나오는데 여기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다. 드디어 이 친구 나왔어요. 뭔지 모르겠어요. 십 원인가? 오 원이네, 오 원. <laughs> 두 번째 고개에 왔거든요. 여기는 아까랑 좀 다른 게, 거기는 A 코스였으면 여기는 B 코스예요. 아무튼 여기 거기 그냥 바닥에서 이런 거 나오더라고요. 도자기. 진짜 예쁘죠. 어, 요거를 보니까 이거는 너무 오래되는 건 아닌 것 같지만 아무튼 여기서 뭐 나오는 것 같아요. 사십사. 아이고. 이렇게. 아이고 허리야. 다리 너무 아파. 씨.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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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청동색이에요. 청동화 같아. 아, 나 이거 스크래치 했어. 이거 한번 닦아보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닦아봤는데 괜찮아요. 대한제국 일전 청동화입니다. 한 일자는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전자 잘 보이죠? 일전 영어로 원천 서 있고, 그리고 여기 위에 음, 넉사 융희 사 년이에요. 이거는 천구백십 년 일전이에요. 제가 생각하는 거 맞다면은 이거는 일전의 마지막 연도예요. 천구백십 년에. 그 이후에 일제 강점기 때문에 일본 화폐만 통용됐잖아, 조선에서. 암튼 이게 좋은 징후예요. <laughs> 장인어른은 뭘 계, 계시는 것 같은데. 숟가락! 우와, 이거 진짜 그거네. 조선시대 숟가락. 우와, 이 길로만 탐사하면 되겠네. 대박이다. 잘했어. 장인어른은 이 옛날 숟가락을 찾았는데 여기 바로 옆에 또 신호 나왔어요. 어떨지 모르겠어요. 들어보세요. 칠십팔이면 아주 큰 엽전, 청동화 아니면 쓰레기일 수도 있어요. 조심히 파보자. 조심히. 오, 여기 나왔다. 아이고야. 일본 일제화폐. 아까 얘기를 했잖아요. 대한제국 화폐 이후에 일제 때 이런 일본 화폐를 쓰는 거예요. 쇼와 십팔 년 서 있어요. 천구백사십삼 년 십 센. 이게 알루미늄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되게 가볍고 깊게 들어가진 않고 이 탐지기에 되게 높은 신호로 나와요. 슬픈 역사지만 이건 괜찮은 발견이죠.
엽전인 것 같아요. 여기로는 되게 낮은 신호로 나왔거든요. 봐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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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좀 큰데? 오. 딱 봐도 중형전이네. 중형전. 상평통보 어영청이네. 어영청.
어영청 어디야?
서울. 이거 가르쳐줄게 아빠. 이 화폐가 특별한 이유는 이거는 천칠백오십이 년이 만든 거야. 이전에 당 이전은 컸어. 근데 천칠백 년도의 중반에 각 주전소에 화폐를 엄청 많이 만들었잖아요. 근데 화폐를 더 많이 만들면은 구리 더 많이 캐야지. 그 supply and demand, 구리의 양과 우리가 필요하는 동전은 그런 차이가 있어서 천구백오십이 년에 그 당 이전에 사이즈를 줄였어. 구리를 아끼려고. 천칠백오십이 년. 여기서 다양한 화폐를 찾고 있거든요. 아까 그 큰 길보다 여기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방금 조그만 동전을 찾았는데 두 돈 오픈이었으면 좋겠어요. 기도해주세요. 이거는 탐지기로 삼십일로 나왔거든요. 조금해요. 조금해요. 두돈 오픈. 아빠 두돈 오픈 나왔어. 우와. 이거 한번 닦아볼게요. 이것은 광무 이 년 천팔백구십팔 년 두돈 오픈이에요. 이야, 오랜만이다. 풍경 봐봐요. 경, 풍경이야 경치야? 풍경? 경치? Look at that 경치. 이 고갯길 아래쪽에서 할만한 신호 나옵니다. 제발. 세 칸이면 조금 깊어. 아이고. 오케이 바리. 이런? Oh my god. 이게 제일 힘든 부분이에요. 나올 것 같아 이제. 자. 아, 열받게 하네 진짜. 오, 동전. 아, 동전. 이야. 상평통보. 어영청이네. 어영청. 어영청이면 천칠백오십칠 년인가? 지금 철수 중인데 이거 찾았더니 기분 좋소다. 말도 안 돼. 방금 여기서 그 엽전을 캐고 여기 나와. 아이고. 어, 이거는 일원이다. 일원이에요, 일원. 안녕, 귀염이. 언제꾼이야? 천구백육십팔 년. <laughs> 오늘의 탐사 여행 재밌었지? 지금 편하게 땅에. 엄청 힘들었어요 오늘. 아무튼 오늘 좋은 친구들이 많이 만났어. 보여드릴게요. 뭐 여기서 깨진 항아리랑 이거는 밥통인 것 같은데 밥그릇에 그 뚜껑? 뚜껑?
맞지? 밥뚜껑? 뭐 신기하게 생겨서 가져가는 거지 뭐. 여기는 얘는 조선시대, 얘는 아마 일제 이후? 이거는 너무 옛날 거 아닌 것 같아요. 아무튼 여기서 시작해보면 조선시대 숟가락, 조선시대 곤방대, 일 원, 오 원, 두더 높은 천구백십 년 일전, 중형전, 어영청고 천칠백오십이 년, 호조 주전소, 어영청 개성, 당일전 상평통보 네 개 찾았고 쓰레기도 하나 찾았습니다. 우리는 지금 하산 중입니다. 오늘 엄청 많이 찾았는데 생각보다 좀 힘들더라고요. 이 영상을 보고 금속 탐지기에 관심 생기시고 이 영상에 나오는 장비 어디서 살 수 있는지 궁금하시면 엠디몬스터의 홈페이지를 방문하시고 다양한 금속 탐지기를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보고 화폐 수집에 대한 관심 많아지면은 우리 그 화폐 수집 카페 한번 들어보세요. 화폐 수집 천구십 네이버에서 찾으시면 바로 나올 텐데 거기서 도와주신 분들이 되게 많고 판매도 가능하고 구매도 가능하고 자랑도 해도 되고 음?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주세요. 너무 고생하고 있어요. 아! 다음 영상까지 안녕.